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컵으로 먼저 제자리로 놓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아닙니다. 먼저 몸으로 보여주자면 이렇게. 이거 다들 아시죠? 틱톡에서 한 번쯤은 보셨죠? 엄마랑 대결할 겁니다. 준비! 시작! 오케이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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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는 제가 우승했습니다. 준비 시작! 아! 아니 엄마 이렇게 다 하는 거 아니야. 준비 시작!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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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했어. 오케이! 봤습니까? 2대1. 준비 시작! 오케이! 왜? 세 번째 제가 우승 5대 5 한 명 5가 될 때까지 계속합니다. 준비 시작. 오케이! 내가 했어. 내가 했어. 여러분 보셨죠? 제가 했습니다. 준비 시작. 잠깐만. 나이스. 여러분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